안녕하세요, 엠시홍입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자, 삼십삼 쪽에 이 다시 씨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삼십삼 쪽에 이 다시 씨라는 문제는 지수법칙 문제입니다. 아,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 문제인데요. 어, 등식을 만족하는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 라고 주어졌죠. 자, 문제를 살펴보시면 일단은 마이너스 이에 X에 A에 Y에 그리고 괄호 닫고 제곱이 있어요. 얘를 먼저 좀 정리를 해줄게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니까 사가 되겠죠? 그리고 x의 이 에이 제곱이 되고 y의 제곱이 됩니다. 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나누기 y 삼 제곱분의 사 엑스니까 역수 들어갈 거야. 그치? 따라서 식을 정리를 한다면 사의 x의 이 에이의 y의 제곱 곱하기 역수다. 역수니까 사 엑스분의 y의 삼 제곱 그리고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y가 뭐로 주어져? bx의 구 제곱에 y의 c제곱으로 주어지게 된다는 얘기죠. 자, 이걸로 문제를 풀어가시면 돼요. 자, 포인트는 여기가 숫자죠. b는요. 그럼 일단은 상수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상수만. 사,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 약분되잖아. 그치? 그럼 b가 얼마지? 마이너스 삼으로 주어지겠네요. 다음에 이제 x로 갑니다. x의 지수만 보세요. 지수니까 x의 이 에이 제곱이죠? x의 이 에이 제곱. 이렇게 분해 들어가면은 우리 이거를 뭐로 이제 나눗셈이니까 빼기로 가자라고 말씀드렸고, 곱하기 x제곱이니까 더하기 이로 주어집니다. 요 값이 x의 구 제곱이 되는 거죠. 결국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 지수의 값 이 에이 플러스 일의 값이 구로 주어지는 거니까 아하, a의 값이 얼마로 주어져? 사로 주어집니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이제 y로 가죠. y 같은 경우도 생각을 해보시면 y의 여기 제곱이죠. 제곱 곱하기 삼 제곱 더하기 삼 제곱 곱하기 일 제곱 이렇게 이게 누구죠? y의 c제곱 아닙니까? 그럼 c값이 얼마로 주어지죠? 여기 있는 요 값하고 어때야 돼? 똑같이 주어져야 되는 거지, 그지? 따라서 c값도 뭐로 주어진다? c값도 육으로 주어지게 된다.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a 더하기 b, 아, a 더하기 그 다음에 b 더하기 c니까 십에서 마이너스 삼을 더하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얼마로 주어진다? 칠로 주어지게 됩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